오늘은 뉴비덕후랑 도어즈.
아, 나가 나가 그거.
방금 뉴비덕후, 여기 있다.
나 찾았어? 아, 빨리 나 들어 나 들어.
찾았구만.
들어와.
도어즈 아웃도어 이번에는 깨보도록 하죠.
자, 오늘 만약에 이거 아웃. 자, 오늘 진짜
뉴비덕후는 뉴비덕후보다 이제 제가 연습해서 제가 더 잘한다고요.
아니에요. 저는 도어즈 지금 3년 차예요.
저는 2년 차예요. 에이 까비. 나온 곳에 숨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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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저는 뉴비덕후 집에 있습니다 지금. 아이,
자, 갑시다. 아, 어디 가셨어요?
아 뭐야, 여기 어디입니까?
참고로 뉴비덕후랑 그 로보덕후는 같은 반이, 같은 학교 같은 반이고, 그리고 아, 근데 여기 뭐 있죠? 어디
아이고.
진짜 얼마나 싫어. 아, 뭐?
오, 잠깐만 있으세요. 제가 더 빨리 숨어. 아, 아니에요. 몰라. 잠깐만요.
참고로 아웃도어는 목숨 없어요.
그렇구나. 여기가 어딥니까? 손전등을 켜고 한번 봐봅시다. 여기구만.
아, 여기 랜턴이 좋아.
랜턴은 제가 더 빨리 얻을 겁니다. 저번에 몰라가지고 못 얻었던 거.
내가 얻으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요.
그때 안 말했어요.
아야, 반말하지 마. 그냥 반말하세요.
예?
반말해.
오케이, 그럼 시청자들한테는 존댓말 필수고요. 기포형이 올까요?
와, 렉 걸려. 아, 렉.
여기가 어딥니까?
아, 이런 거 렉.
여기가 어딘가요? 저희 뉴비덕후의 실루엣이 보이는군요.
어디가 어디?
여기인 것 같은데요.
아, 아무데나 아니, 여기 아니에요. 여기가 왜 죽으면 이쪽으로 갑시다.
여기는 아까 왔던 데인데요. 어디인가? 기다리세요! 기다려, 뉴비덕후.
아, 이쪽 아닐 수도 있어요, 아저씨.
전
이봐요. 여기 입구 아니네.
낭떠러지를 떨어질 수가 없네. 에이. 이러다 기포형 나오면 망하는 겁니다.
오씨, 아우.
여기가 어딥니까? 길이 어디예요? 길이 어딘데?
아, 여기 있다, 여기. 저 따라오세요. 여기 산.
오키요.
아, 뭐야, 이거 함정이네. 여기 그 다리 이거 렉 많이 걸려요, 여기 다리.
렉 하나도 안 걸리는.
아, 그래요?
<laughs> 난 좋은 폰이기 때문이지.
유튜브는 렉 많이 걸리면서.
제가 뉴비덕후를 새치겠군요.
아닌데요? 제가 아니에요.
<laughs> 기포형이다.
헤이, 기포형 막장가?
기포형. 기포형. 얘 열심히 하네.
쓰레기.
기포형 빠이빠이. 아니죠? 다리가 있어. 망.
왜 이때 이게 되는 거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게 뭔 억까야. 타이밍이 왜 이래. 아니, 이게 뭔데. 아, 이거 못 봐주겠네. 한 판 더 붙어. 기포형이 있으면 도와줄 수 있는데. 기포형이 안 왔다. 다시 하도록 하죠. 그리고 brainrot 훔치기 지라파하고 봄바디로 크로코딜로 두 마리 뿌리 부탁드립니다. 이제 하군요. 제가 뉴비 덕후보다 더 빨리 갈 겁니다. <laughs> 제가 더 빨랐죠?
뭔 소리야? 어떻게 펠리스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
어우, 깜짝아.
저거 렉 걸려서 하나도 깜짝 놀랐어.
아우, 렉 걸려. 아, 렉. 아, 뉴비 덕후의 뒤를 보고 있었죠. 다리가 맞아. 폭포가 예쁘군요. 구독자가 1304명이지.
저는 106명입니다. 저도 구독 좀 해주세요. 예? 구독 안 할 거예요?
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? 어?
여러분 이런 거 진짜 하면 안 됩니다. 진짜 이런 거 하면 안
저 이거에 두 번 죽었는데. 이게 뭔데?
돼요. 예.
나 안 죽었는데요.
왜 안 죽었지 방금?
님 얼굴이 못생겼어?
이겼잖아요. 모르는 님이에요. 아니 빛나는 게 뭘까요?
일반 영상은 요즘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편입니다.
빨리 좀.
여기구만요.
아, 뭐야. 아니야, 로블록스 따라가.
저기 무슨 캠프파이어 하는 데가 있네요.
진짜. 이러다가 피 깎여.
빨리 오세요. 왔군요.
진짜 캠프파이어네.
헤헤.
좀 세 보여.
기퍼형 안 나오나? 빨리 안 오면 제가 먼저 갑니다. 이게 아닌데요.
이제 내가 1등이야.
엎질렀죠?
예? 아니, 나 지금 최대한 빨리 가고 있는데.
어디지? 길이 어디지? 여기한테 이거 부비부비 하면 죽습니다, 여러분.
이거는
안 됐습니다.
아, 왜 어디로 가는 거야?
그리고 아까 왔던 데로 다시 나가서 여기는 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
밖에 다리 같은 거 아니야?
여긴가? 여기는 아닌 것 같군요, 여러분. 어디일까요? 여기 길이 저거밖에 없는데요.
잘라서 갈 수도 있는.
뉴비덕후가 저기 보이는 겁니다.
도대체 길이 어디야?
가위를 사서 저걸 자르고 해봐야죠. 길이 어딜까요?
덕후님, 저 길 찾았어요.
네.
안 알려줘요.
근데 따라가고 있어요.
이런.
이 피아노 소리는 무엇이죠? 까마귀 저리 가! 석가모니. 이젠 안 속는다고. 아!
안 속는다며?
석가모니한테는 안 속았어. 길이 어디일까요? 어? 랜턴이군요. 제가 먹어야겠어요. 랜턴.
에이, 얘가 왜.
에이, 에이, 에이. 내가 이제 기포형 100% 나온다. 저기 있는 건 내가 얻을 거예요.
제가 얻을게요.
지금 아무것도 없어.
기포형이다. 기포형 뒤에 나왔다. 기포형 오랜만. 에이구만. 다리를 건너볼까요?
기포형!
뉴비덕후 몰래, 몰래. 까치발로.
야야야야, 일로 와봐.
왜? 기포형?
기포형 좀 오랜만에 찾으세요.
기포형 한 앞에 잔디 밟으면 우리 죽는 거예요. 뛰어야 돼, 그럼. 아! 아우! 아우. 아프다. 기포형! 안녕.
나 기포형 잘 만들었어.
기포형 안녕.
아무도 없어, 그냥.
가자. 오, 불 밟을 뻔. 밟아볼까?
밟아, 야, 밟아. 그 유튜브 각이지.
오케이, 이제 튀어야 됩니다.
아니, 지금 가시는 몇 번이야, 아, 진짜.
아이고. 튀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따라오는 건가?
아, 지금 나 가시 밟았는데.
따라와? 아니지. 아우, 피가 별로 없군.
렉 안 걸려, 너?
난 렉 안 걸리지. 보이다. 아, 진짜.
됐어요. 그냥 이제
1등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
하지 마세요.
아이고! 아, 장난 바로 앞에 있었는데. 그냥 같이 밟지 말걸. 아, 진짜 아깝네. 안 되겠어요. 너무 화나가지고 한 판만 더 해야겠어요.
저 안 할래요, 그냥.
아, 그럼 저도 안 할래요. 아이, 시작이 돼버렸어요.
그럼 나가세요, 로블록스.
이제 끝이에요.
뭐 나오시잖아요.
로빠!